가볼까? 아, 많이 안 하고 심플하게만 딱 하고, 오늘 어차피 시간 지금 한 시간밖에 안 남았으니까 심플하게 하고 하자. 그 숙제 많지 않아. 월요일 또 할 거니까. 일단 이거 하기 전에 첫 번째, 우리 앞에서 배웠던 게 함수의 극한이지, 극한. 극한. 극한이 수렴한다 라고 돼 있으면은, 또는 극한값이 존재한다 라고 돼 있으면 뭐였지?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으면 됐지, 그치? 그래서 limit x가 어떤 특정한 값으로 가까이 갈 때 에프엑스의 값과 limit x가 특정한 값보다 작은 데서 가까이 갈 때 이 에프엑스 값이 한 곳으로 모이면 얘를 수렴한다 라고 이렇게 얘기했었다. 얘가 극한이었지, 그치? 이제 연속은 뭐 하나하나 가는 거야. 극한, 누적, 연속, 누적, 미분 이렇게. 누적, 적분 이렇게. 그러니까 앞에 게 빵꾸 나면 안 돼요. 두 번째 이제 연속으로 한번 가볼게요. 연속. 함수의 연속이야. 연속으로 갈 거고, 어, 첫 번째 시작은 정의예요, 정의. 어, 심플해요. 정의는 얘가 x는 a라는 한 지점에서, 요 지점에서 연속이야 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정의가 일 번, 얘는 함수값이 있어야 돼. 오케이? 어떤 y는 에프엑스라는 요 함수가 x는 a에서 연속이야 라는 요 정의가 되기 위해서는 얘는 함수값이 있어야 돼요. 함수값. 함수값이 존재해야 돼요. 존재해야 돼. 다시 얘기해서 에프에이라는 값이 있어야 돼. 이렇게 얘기된 거다. 두 번째, 좌극한과 우극한 값이 있어야 돼. 한마디로 극한값이 수렴해야 돼요. 극한값이 존재해야 돼. 얘가 두 번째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여기 있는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다. 그럼 얘를 연속이라고 한다. 쉽지? 이게 누적이라고, 누적. 어, 함수값인 에프에이와 같아요. 뭐가? limit x가 a로만 가까이 갈 때 에프엑스가 같아요. 그럼 요거를 이제, 이제부터 연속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되게 쉽게 얘기하면은 연속이라는 개념이 뭐냐면 연결돼 있어요, 요거야. 그거를 지금 기하적으로 한번 봐볼 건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봐볼까? 예를 들어서 x축이에요. 이렇게 쭉 가서 예원아, 얘는 연속일까요? 아닐까요?
아니다.
아니다. 왜 아니다?
극한값하고 함수값이 다르다.
그치, 얘는 이 번 때문에 아니에요. 극한값 존재하지 않지. 불연속이라고 한다. 그래서 얘를 이 번 때문에 불연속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럼 다시 가볼까요? 또 이렇게 돼 있어. 어, 분명히 쫙 이어져 있는데 이렇게 얘 구멍이 빵 뚫려 있어. 이거는 연속이 아니지. 함수값이 없잖아. 일 번 때문에 불연속이 되는 거야. 이렇게 마지막 극한값 있어. 함수값 있어. 다 있어. 근데 이렇게 구멍 빵 뚫려서 함수값은 다른 데 있네.
얘도 불연속이지, 그치? 뭐 때문에? 삼 번 때문에 불연속이야. 지금 기하적인 이해를, 이해를 하고 있는 거고, 그러면 이렇게 생긴 건 어떨까요? 쭉 가서 이렇게 연결돼 있어. 얘를 뭐라고 한다? 연속이라고 하지, 그치? 얘가 연속이야. 우리 기하적으로 한번 이해를 해볼까? 그림으로. 연속이면은 끊겨있지가 않아. 구멍이 뚫려있지도 않아. 쭉 연결돼 있어. 어, 아, 연속이 연결돼 있다 이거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겠다. 너무 쉽지? 이게 연속에 대한 정의는 끝이에요. 물론 하나만. y는 x 마이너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일. 요거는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극한값이 있었지, 그치? 얘는 극한값 있어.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이 에프엑스의 극한값 있어, 존재해. 근데 여긴 얘는 연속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야. 왜 아니지?
x는 일에서
그치? 뭐 때문에 안 돼요? 일 번 때문에 안 돼요. 함수값이 없어서 안 되는 거야. 아, 그럼 이제 우리 바보가 아니야. 얘는 x가 일일 때 정의하지 마 라고 했으니까 얘는 x가 일일 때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아. 이렇게? 그래서 얘는 불연속이 되는 거예요. 극한값 있어? 불연속이야. 오케이? 그런 것들 이제 얘기하는 게 예제 일 번에서 이야기를 할 거고, 예제 일 번 보면, 아, 하나만 더 합시다. 자꾸 불안하냐? 예원아, 이거는 연속이게 아니게?
네. 연속이다.
민서야, 연속이게 아니게?
예? 연속이냐고요? 아니냐고요?
어어.
글쎄요.
효리, 어, 그래서, 효리야. 채은아, 연속이 아니야. 어? 가연아? 연속이 아니야. 둘 중에 하나잖아. 이, 어, 연속이 연속.
맞는 건데.
연속이에요. 어, 어떤 값을 들이밀어도 함수값과 극한값이 무조건 같을 수밖에 없겠지. 연속이야. 이게 분모가 영이 되는 그 지점에서만 함수값이 없기 때문에 불연속이 되는 거고, 나머지 다 연속이에요. 그치? 이제 일 번 가봅시다. 음, 일 번 에프엑스 함수가 있어요. 에프엑스 함수가 이렇게 생겼대. 예원아,
네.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뭐 분자 뭐 있어 관심 없고, 그치? 그 이렇게 나와 있어요. 분자 뭐 있어 관심 없어 일단. 얘는 연속이에요, 불연속이에요?
그래서 x는 일.
언제만? 이일 때만 불연속이고 나머지는 다 뭐지? 연속이지. 이일 때만 불연속이고 나머지 다 연속이야. 이일 때 왜 불연속이냐면은 함수값이 없을 거니까. 그치? 나머지 다 연속이야. 근데 문제에서 이렇게 달려있다. A 루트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b라고 달려있고요. 얘는 x가 이일 때 정의하지 않는데 당연히 함수값이 없으니까 여기서 정의하지 않고 함수값을 이라고 이렇게 달아놨다.
그치? 그리고 문제에서는 뭐라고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얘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에요. 이렇게 얘기했어. 그치? 그럼 이인 지점 빼놓고는 나머지 다 연속 아니야? 그치? 이일 때만 조금 걸리는 거야. 근데 이를 제외하고 나머지 다 여기서 적용될 거니까 다 연속이야. 맞지? 그럼 얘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에요 라고 해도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x가 이일 때는 연속인지 아닌지 구해내야 되고 나머지는 신경 쓸 거 없이 다 연속이에요 라고 하면 되겠지. 오케이? 그럼 출발해보자. 문제에서는, 요 문제에서는 x가 이일 때 연속이고 싶어. a, b 값 구해봐 라고 했으니까 함수값 있어. 얼마? 이라고. 극한값 있어. 몰라. 근데 여기서 정의해야겠지? 그럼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으면 걔를 연속이라고 할 거니까 limit x가 이로 가까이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fx 요거지. 루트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b가 이랑 같으면 얘는 이에서 연속이 되는 거다. 그럼 결국에는 다시 무슨 문제를 푸는 거야? 극한 문제를 푸는 거예요. 얘가 이가 되게 하는 값을 골라봐. 이렇게. 풀 수 해볼까? 분모 빵 가네? x 이 대입했을 때 분자도 빵 가야 돼? x 이 대입하자! 얼마? a 플러스 b인데 얘가 빵 가야 돼. 그래서 b라는 문자 귀찮아. 마이너스 a여서 생략하고 날려버리자. 그럼 다시 정리. 어, limit x가 이로만 가까이 갈 때 분모는 보여요. 영으로 가는 요소가 보여요. 분자는 안 보여. 근데 얘가 마이너스 a니까 불필요한 문자인 a는 묶어내고 이 안에서만 한번 해결해볼까? 루트 x 마이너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맞지? 얘 x가 이로 가까이 갈 때 영분의 영꼴 맞는데 보이지 않아서 유리화라는 걸 통해서 보이게 만들어줘야지. 영으로 간 요소를 보이게 할 거야. 분모에 똑같이 루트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곱할 거예요. 정리해봤더니 limit x가 이로만 가까이 갈 때 분모는 보여. x 마이너스 이 보여. 그리고 얘는 정형이야. 냅둬야지. 분자는 a에다가 앞에 거 제곱 x 마이너스 일 빼기 뒤에 거 제곱 일이니까 얼마가? x 마이너스 이라고 해서 부정형이 되게 한 요소를 봤지, 그치? 그럼 나머지 어떻게 한다? 약분해놓고 수치 대입하면 결과예요. 대입했더니 얼마? 이분의 a야. 근데 얘가 문제에선 이가 되고 싶어요 라고 했으니까 a는 사가 b는 마이너스 사가 이렇게 되겠다. 결국엔 선생님 극한이라고 했잖아, 그치? 계속 극한이야, 결국엔 뒤에 있는 거 다. 그럼 다시 가볼까? 이제 이 번. 여기다 갑시다. 아직까지는 무난하지, 그지? 어, 뒤에 가면 조금 어려워. 아, 무난해. 조금, 조금 어려워. 실 전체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가 있다. 에프엑스는 일단 제, 제시를 했어요. 에프엑스는 연속이야, 연속. 오케이. 연속 뭐 얘기하는 거지? 기하적으로는 아, 연결돼 있다고 그 식으로 봤을 때는 함수값하고 극한값이 같다 이거야, 그치? 함수값하고 극한값이 같다. 이게 이걸 쓸지 연결돼 있다를 쓸지는 일단 보류. 그럼 다시 봅시다. 문제에서 얘기하는 거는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에프엑스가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a랑 같대. 그때 에프 일이 얼마게 물어봤네, 그치? 에프 일 물어봤으니까 일 대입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일단 일을 대입했더니 이거 얼마야? 어? 영 되는데? 그치? 우변 얼마지? 일 더하기 사 더하기 a라고 해서, 아, 나는 에프 일 구하러 왔는데 우연의 일치처럼 a 값이 나왔네. 마이너스 오라고. 맞지? 오케이, 오케이. 그럼 다시 집어넣어요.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에프엑스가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오랑 같은데 이게 또 일을 집어넣지 않겠지. 에프 일을 구하는 거긴 하지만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에프 일을 여기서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양변을 똑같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더니 에프엑스라는 요 식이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오랑 똑같다. 여기서 역시 함수값을 구할 수 없어. 근데 에프엑스가 연속이라 했으니까 여기서 구하는 극한값과 함수값이 당연히 같겠지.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 에프 일이에요. 이거 나 몰라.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요 에프엑스에 대한 극한값을 여기서 구할 수 있으니까 극한값으로 대체해서 값을 만들 거야 라고 이렇게 된 거다. 분자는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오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이니까 부정형 소거 일 대입했더니 얼마예요? 요 극한값이 육 될 거고 함수값도 역시 육이야. 이렇게 대체하겠다 요거예요. 알겠죠? 근데 범위가 잘못 나와 있다. 어떻게 되는 게 맞냐면 에프엑스 실제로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절대값 x분의 x가 x가 영이 아닐 때 그러대. 고 영이야. x가 영일 때 그렇다. 이렇게 나와 있지만 잘못 나와 있지. 절대값이 있으면은 양수 음수 나눠야 되는 거 아니야. 영을 일단 제외했으니까 얘는 x값이 영보다 클 때에는 뭐가 된대? 일. 이렇게. x값이 영보다 작을 때는 뭐가 된대? 그치? 마이너스 일 이렇게. 야, 눈대중으로만 봐도 일에 대한 우극한 일, 좌극한 마이너스 일, 함수값 영 다 달라. 얘는 불연속이다. 그치? 불연속이에요. 이 번 봅시다. 이 번. 지엑스 함수가 이렇게 생겼어요. x 곱하기 가우스 x야. 어, 가우스 x가 나와 있는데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만 정의된대. 이거 뭐 불필요하고 내가 지금 찾고 싶은 건 뭐예요? x값이 영 근방에서 연속인지 아닌지만 찾고 이야기하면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영 근방만 볼 건데 가우스는 첫 번째 양의 소수를 막 버린 정수값이야. 에 의해서 만들다 보니까 두 번째 일정 정수 한 칸 범위에서는 항상 일정한 값을 갖는다. 그치? 그래서 범위를 나눠놔요. 영 근방에서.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양의 소수를 딱 버렸더니 가우스 x만 보는 거야. 가우스 x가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에요. 이렇게. 영 금방만. 다시 두 번째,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은 데서 영 점 뭐씩이잖아? 가우스 x에 대한 결과가 얼마가 되냐면 얘는 영 되는 거야. 그치? 정의를 출발합시다. 출발. 그럼 gx 함수 한번 정의해 볼 거예요. gx는 영 근방만 보면 되니까 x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작은 데에서는 너 어차피 마이너스 일일 거야. 정수값. 얼마? 마이너스 x야. 이렇게 정의되지 않을까? 또 두 번째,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일보다 작아. 에서는 얘 영 될 거 아니야. 뭐 있든 말든 뭔 상관이야. 곱하면 영이야. 이렇게. 그럼 선생님 여기까지만 한번 그림을 그려볼까? 그림을 쭉 x축 있어. y축 있고 그림 그립시다. 영 포함 영부터 일까지는 다 영이야. 여기 일 이렇게 찍혔지? 또 마이너스 일부터 영 사이에서는 마이너스 x 이렇게 쫙 생겼다. 요거다 요거. 이 구멍 원래 빵 뚫렸고 이렇게 가서 여기까지예요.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일이겠지? 이렇게. 얘는 영에서 연속이야, 불연속이야? 연속이네. 연결돼 있잖아. 그래서 얘는 연속이에요. 아니면은 영에 대한 좌극한값 영, 함수값 영, 우극한값 영 이렇게 찾아도 상관이 없어요. 그럼 결과적으로 연속성을 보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냐면 따로따로 뭐 극한값 존재해부터 시작하지 않더라도 좌극한 구해내, 그리고 함수값 구해내, 그리고 우극한 구해내. 어? 세 개가 다 똑같네? 그럼 연속이야. 세 개 중 다른 게 하나라도 있네? 그럼 불연속이라고 하면 된다. 알겠지? 일 차적으로 뭐부터 시작한다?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를 그리고 거기다 절대값 씌운 요 함수부터 시작하는 게 맞겠지, 그치? 그럼 출발! 어떻게 생겼어요? x축 이렇게 있고요. 그치? 이랑 마이너스 이에서 근 갖고 원래는 아래로 볼록이 이차 함수니까 쭉 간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명확하게 꼭지점 좌표는 얼마예요? 영, 마사라고 됐을 텐데 절대값을 딱 씌웠잖아. 음수는 필요 없어. 값의 크기로 표현할 거야. 뒤집어서 이렇게 생긴 요 함수가 저긴 절대값 함수고 여긴 요 꼭점 좌표는 얼마예요? 영, 사라고 바뀌었다. 이렇게. 그치? 나 그렸어. 그럼 여기다가 t에 따라서 교점의 개수를 에프티라고 정의할 거 아니야, 그치? 일단 첫 번째, t가 음수야. y는 t 이렇게 그린단 말이야. y는 t. 언제? t가 영보다 작아요. 그럼 교점의 개수가 몇 개지? 영, 빵 이렇게. 맞지? 다시 두 번째 또 그려.
이렇게 그려요. 이제 이렇게 가서 y는 t 이렇게 그렸어요. 근데 이번에는 t가 영이에요. 교점의 개수 몇 개? 두 개. 저기 저기 이렇게 조금 더 올라가. 조금 더 올라가. 여기 나왔다. 오, 여기 여기 y는 t인데 이번에는 t가 영보다 크다까지 합시다. 그리고 저기 있는 경계지 위로 올려 아래 내려가다가 얘 꼭지점에 의해서 교점의 개수가 바뀔 거니까 사보다 작은 데까지 봤을 때는 교점의 개수가 몇 개야? 네 개지. 함께하고 있다. 다시 더 올라가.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하다가 이때 또 바뀌어요. 이때 y는 t. 이번엔 t가 얼마일 때? 딱 사일 때 교점의 개수가 몇 개예요? 세 개예요. 함께하고 있지? 다시 위로 올라가요. 쫙 올라가. 계속 올라가. y는 t. 얘는 t가 사보다 크다 이거야. 교점의 개수 계속 몇 개야? 계속 두 개지. 얘를 새로운 함수로 정의하겠다. 그 함수가 에프티예요. 지금 식까지 써줄게. 식까지 써보면은 어, y는 에프티라는 요 함수가 있는데 요 함수는 쫙 가서 최초로는 x가 영, t가 영보다 작을 때는 영이야. 이렇게. 다시 t가 딱 영일 때는 이가 되고요. t가 영하고 사 사이일 때는 사야. 영보다 크고 t가 사보다 작을 때는 사예요. t가 딱 사일 때는 삼이라는 함수값으로 정의가 될 거고, 다시 t가 사보다 큰 경우에는 이라는 함수값으로 정의된다. 이렇게 생긴 함수예요. 상황에 따라서 이 그래프를 그리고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맞지? 있어요. 그래서 그림도 한번 그려봅시다. 시간도 많고 빨리 할 것도 아니니까 얘가 y축, 얘가 영, 또 저기가 경계 여기 사, 경계 끝. 그치? 영보다 작을 때는 몇 개예요? 작을 때 빵 개, 쫙 이렇게. 다시 영일 때는 딱 얼마예요? 이야, 이. 다시 영부터 사까지는 사예요. 이렇게 쭉 가서 사였다가 사일 때는 얼마야? 삼이야, 삼. 삼이야, 삼. 이거 다시 사보다 클 때는 전부 다 두 개예요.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나온다. 이제 상황에 따라서 그림을 그려야 되니까 이렇게 그리면 된다. 알겠지? 거기 있는 사 다시 일, 사 다시 이, 사 다시 삼 똑같이 다 그림 그려가면서 상황 파악해야 돼? 선생님 지금 했던 것처럼 불필요해 보이지만 막 눈으로 해갖고 이렇게 하지 말고 선만 쭉 그어서 이렇게 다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물론 어렵지도 않고 간단하다. 이렇게. 어떤 기호를 이용해서 표현한 거도 약속을 한, 약속을 한 거예요. 구간을 범위, 범위를 구간에, 아이씨, 범위를 구간으로 표현하는 걸 약속한 거야. 어이구, 눈을 오래 감고 있어. 다시, 범위를 구간으로, 구간을 뭐라는 거야? 범위를 기호로 나타내는 걸 약속한 거예요. 알겠지? 그럼 봅시다. 이거 약속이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렇구나. 이렇게. x가 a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거나 같잖아? 이거 약속한 거지. 거기 나와 있으니까 몇 개만 쓰고 넘어갈 거야.
그리고 구간 이렇게 이렇게 써요. 오케이? 얘를 폐구간이라고 얘기한다. 그리고 닫힌 구간이라고 얘기해요. 이걸 왜 지금 안 나와? 이렇게 잘 안 나와요. 잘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이거는 아예 안 나와. 그냥 가끔 보면 나와. 옛날, 옛날에는, 옛날 교육과정에는 닫힌 구간 이렇게 썼었거든. 나와요. 가끔 모의고사 같은 데 보면 나오니까 알고만 있읍시다. 그리고 선생님은 은연중에 폐구간이란 말을 되게 많이 써서 선생님 설명해 준 거고. 닫혀있다, 이거 닫혀있다. A까지 포함해 닫혀있다. 이렇게 된 거예요. 다시. A보다 크고 X가 B보다 작아요. 그럼 구간 A, B라고 이렇게 쓰는 거야. 그리고 이거는 개구간이라고 한다. 그리고 열린 구간이라고도 얘기해요. 뭐 포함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골고루 잘 섞어서 얘기하면 되고, 섞여 있어도 똑같아요. A보다 크거나 같고 X가 B보다 작아. 어, A는 닫혀있네. 구간. A는 닫혀있어요. B는 열려있어. 이렇게 쓰면 된다. 파악하면 되지. 그럼 요건 어떻게 할까요? X가 B보다 작거나 같아. 이거는 B는 포함하잖아. 저기 작은 거 다 얘기하는 건데 마이너스 무한대라는 거는 포함이 안 되기 때문에 무조건 열어두고 이야기하면 되고 B까지야 이렇게 얘기하면 된다. 또 똑같이 하나만 더. X가 A보다 크다라고 돼 있으면은 아, 이거는 구간 A 안 포함 무한대까지야. 쫙 다. 근데 얘는 포함할 수 없으니까 무조건 열어두면 돼요. 오케이? 골고루 섞었으니까 이거 어떻게 나와 있어도 섞어 잘 표현만 하면 돼요. <coughs> y는 에프엑스 함수가 있고 y는 gx 함수가 있는데 두 함수 다 x는 a에서 어, 연속이야. 어, 연속이라는 말이 뭐지? 연결돼 있다 이거지, 그치? 다시 얘기하면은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다 똑같다 이거야, 그치? 이렇게 볼까요, 우리? 일 번 y는 에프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기 gx는 x는 a에서 연속일까 아닐까?
그, 아, 더하기 마이너스.
어, 세 개 한 번에 귀찮아서. 연속일까 아닐까? 연속인지 아닌지 따지는 거는 무조건 뭐예요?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야.
연속이다.
연속, 그렇지, 연속이다. 왜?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뭐 합이나 차나 곱으로 했을 때 다 똑같은 거 나올 거 아니야. 그치? 이건 볼 것도 없이 x는 a에서 연속이다. a에서 연속이다. 이거 왜 연결했었지? 연속이야. 이렇게 다시 그럼 두 번째 y는 에프엑스 나누기 gx는 연속이다 아니다. 얘 모른다. 뭐 때문에 모른다?
정리요.
그래, 그래. 지엑스가 영 되는 것 때문에 모른다. 지엑스가 영 되는 게 있으면은 극한값이 없을 수도 있잖아. 함수값이 없을 수도 있잖아. 그래서 얘는 몰라가 되겠지. 근데 니네가 보면 알겠, 알겠지만 연속 더하기 연속 이런 거 나올까 안 나온다니까. 이 몰라가 나와요, 몰라가. 이 몰라는 이 지엑스가 영인 게 있냐 없냐에 따라서 판가름이 되겠지. 이건 직접 파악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만 더 가봅시다. y는 에프엑스가 또 y는 지엑스가 x는 a에서 명확하게 불연속이야. 불연속이야. 정확한 우극함수가 같지 않아? 이렇게 불연속이야? 가봅시다. 일 번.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는 연속이게 불연속이게?
연속.
몰라. 몰라요. 케바케라고 하지. 상황 파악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a 플러스일 때 a일 때 a 마이너스일 때 파악할 건데 에프엑스 a 플러스일 때 일, 요거 이, 요거 삼, 이거 불연속 맞지? 근데 지엑스가 삼이고 이고 일이야. 불연속이야. 하지만 두 개를 더하면은 얘도 사고 얘도 사고 얘도 사예요. 연속될 수도 있네. 그래서 얘는 몰라가 되겠지. 그럼 동일하게 두 번째 이 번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도 역시 예, 뭐 동일한 이유지. 몰라. 다시 삼 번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뭐 동일하겠지? 몰라. 사 번 귀찮아. 나누기 지엑스 얘도 역시 몰라야. 그치? 여기 있는 아, 둘 다 불연속이 시점이 나오잖아? 그럼 요거는 무조건 뭐 하는 거냐면 다 몰라. 뭐 하라고? 직접 파악하라고 얘기한 겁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오케이?